자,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. 오늘은 오르카 코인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건데, 현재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주면서 지금 빨간색 구름까지 좀 깨주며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전에도 이렇게 세력들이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가격을 뛰어나줬을 때 이 빨간색 선인 장기평선 이 부분을 뚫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 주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도 아직 매수하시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 선인 이천이백 원짜리 이 자리를 좀 뚫어내줄 때 신규 매수를 좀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고요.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부분에서 좀 매도를 해야 빠르게 탈출을 하실 수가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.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게 되면 여기 매수 평균 보이시죠? 저도 실제로 여러분들과 우리 오르카 코인에 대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자, 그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보시게 되면 제가 작년에도 이렇게 오르카 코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십일월 이십육일에 거래량 들어와 주고 있으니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도 약 이천칠백만 원가량 매수를 진행했고요. 십일월 이십칠일에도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약 오천오백만 원에 좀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, 잠깐 십일월 이십육일 차트 좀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때죠. 제가 왜 이 자리에서 매수를 좀 추천을 드렸을까요? 자, 보시게 되면 여기 이 아래 차트에서 거래량 동반을 해주면서 이 파란색 선과 주황색 선이 교차를 해주며 골든 크로스가 보여주고 있으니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매도 부분도 보시게 되면 십일월 이십칠일이죠. 자, 보시면 정확히 이때 제가 왜 이 자리에서 매도를 추천을 드렸냐, 이 빨간색 선 구름대를 뚫어주고 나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이 빨간색 선인 장기평선 이 자리까지 뚫어줬을 때 이렇게 급격하게 올렸을 때는 세력들이 다시 한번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약 하루 동안 백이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좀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고요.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이월 십육일에도 약 삼천오백만 원가량을 매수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이월 십육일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보여준 이후에 거래량 들어와 주고 있으니 이 자리에서 안전하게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과 약 삼 일 동안 칠십칠 퍼센트란 수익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, 자, 그럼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어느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, 또한 이때처럼 이 차의 상승이 나오는 구간, 그리고 상승이 나올 때 최고점 매도가는 어느 부분인지 이러한 게 좀 궁금하시잖아요. 자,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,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. 이 공일공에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타점이 나올 때 답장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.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는 이유는 저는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키우면서 영상을 찍으며 편집도 하고 있고 차트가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나서 빠르게 물타기를 하실 수가 있겠고 이 차 상승이 나와줄 때 좀 더 빠르게 매도하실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답장으로 제가 이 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 부분까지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제 공부방에서는 이렇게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실시간 뉴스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정보방에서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뜰 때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물리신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신규 매수를 하시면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빠르게 복구하셔서 탈출하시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물리신 종목은 이렇게 롱텀으로 좀 가져가시면서 저는 단타 코인들로 시드머니를 복구해가면서 수익을 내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정보방에서 하루에 한 번 단타 코인까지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. 자, 보시게 되면 오늘의 추천 코인 인젝티브 코인 매수가 사천사백이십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, 정확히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골든 크로스 보여주면서 거래량 동반해주며 강력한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현재 개미 털고 나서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제 거래 내역도 좀 보시게 되면 제가 아까 몇 시에 연락드렸죠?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에 매수가 사천사백이십 원 부근, 저도 마찬가지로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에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를 진행하면서 오늘도 역시나 삼천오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매도가는 오천만 원에 매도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을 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다시 돌아와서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히 육천사백 원 라인에서 매도를 진행하면서 오늘은 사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같이 공유를 해드렸는데, 자, 네 시간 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 분홍색 선인 장기평선 이 자리를 터치하는 구간, 그리고 일봉으로 보시더라도 정확히 초록색 선인 육십이 평선 이 자리에서 안전하게 매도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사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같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는 제 직업이 이렇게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병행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십 퍼센트의 수익권에 매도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하셔라. 여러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웃어 보이시는데 이거 열 번 하면 백 퍼센트 수익이고요. 현재 이렇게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혼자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, 또한 저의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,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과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, 뉴스까지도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. 아래 보이시는 번호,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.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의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벌어가시고 코인 투자에 대한 시야까지도 넓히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요. 저 한민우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으로 안전하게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민우였습니다.